맨토라에서 완성하는 내일은 내가 바로 수학의 신. 투자하셔야 됩니다. 2023년 용원고등학교 1학년 1학기 1차고사 시험 대비 프린트물입니다. 뭐뭐 할 때까지를 우리 조건절이라 부르지, 영어에서는. 수학에서는 조건식이라 부릅니다. 이 조건식 잘 봐. 아니 그냥 첫 번째 풀이 그냥 대입하면 오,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걸 time over라는 말을 쓴단다. 시간이 초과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이 조건식을 변형을 조금 할 건데, 우리 배웠던 것 중에 순수한 순허수의 제곱은 항상 뭐가 나온다고 배웠지? 그죠? 음의 실수가 나온다는 거. 이걸 이용하실 거예요. 아, 순허수 제곱은 음수가 나오는구나. 실수 1 보이지? 휘리릭 넘기면 x-1은 마이너스 i. 양변을 제곱해도 그 등식은 성립해 안 해요? 하잖아요. 제곱한다는 건 지수에 이렇게 2를 곱한다는 거야. 그러면 좌변 제곱해볼까요? x-1의 제곱은 뭐가 나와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i제곱은 뭐가 나와? 다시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지? 마이너스 i제곱도 결국 i제곱과 같잖아. 결국 마이너스 1이네. 어때요? 맞나요? 다시 마이너스 i제곱은 i제곱인데 i제곱은 역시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휘리릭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 아, 이걸 찾아내는 거예요. 괜찮나? 어, 그래? 잘 봐, 잘 봐, 잘 봐. 이 녀석에서 이 4차식을 요 초록색으로 나눠도 괜찮아. 혹시 학교에서 나누기 해주시던가?
아예 안 생각이.
아, 그러면 선생님 나누기 한번 해볼게요. 네, 방법 여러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피제수를 뭘로 나눈다고? 초록색 0인 거 알잖아요. 초록색 0인 걸 아니까 초록색으로. 아, 2차 초록색 보이죠? 아하, 얘로 나눠볼 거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로 나눌 거야. 그러면 x 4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뭘 곱한다?
X제곱.
그죠? X제곱 곱하면 분배, 분배, 분배. x 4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위에서 밑에 걸 빼봐. 슥슥 싹싹. 4x제곱 빼기 2x제곱이니까 뭐가 나오지?
2X.
그죠? 2x제곱 그대로 떨어지잖아요. 마이너스 4x 플러스 6. 그러면 2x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뭘 곱하지?
2.
그렇지. 플러스 2를 곱해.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위에서 밑에 거 빼봐 봐봐.
2.
2가 남네. 그렇네. 이 피제수식, 까만색이 피제수였지? 이 피제수는 다 안 적어도 되겠죠? 제수, 초록색으로 나눴잖아.
이걸 제수로 간주했다, 그지? 제수로 나누니까 몫이 뭐가 나왔어?
X
x제곱 플러스 2가 나오고요. 나머지가 뭐가 나와요?
2
2가 나오는데, 이 녀석이 얼마래?
빵
그렇지. 빵. 빵 곱하기 이 녀석은 빵.
네.
빵 더하기 2는 2. 개념센 페이지 156쪽 방정식 단원 이차함수. 이차함수 그리는 거야. 우리 어릴 때 중3 때 했던 거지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우선 x축과 만나는 점을 계산하는 것은, 자, x축이 y equal 뭐라고 그랬지?
0
0이라고 했지. 그래서 연립으로 이렇게 씁니다. 자, 혹시 서술형 넣으면 쌤처럼 써라. 알았지? 그럼 y에 0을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을 분배 법칙 할 거예요. 이 말은 마이너스를 묶어낸 거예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완전 제곱이 되지 않나요? x 곱 x 마이너스 2 곱 마이너스 2. 대각선 위로 곱하면 마이너스 2x, 대각선 아래로 곱하면 마이너스 2x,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4x. 오, good job. 딱 나왔어요. 인수, 인수. 그래서 이쁘게 쓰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자, 근데 크게 봐봐. x 마이너스 2 자리에 뭘 대입해야 0이 나와요? 뭐의 제곱이 0이에요? 그렇지, 0이잖아. 그 말은 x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x값은 뭐란 얘기예요?
X
2가 된다는 얘기지. 2를 대입해야 2 빼기 2는 0이 되잖아요.
네.
0의 제곱이 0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면 자, 최고차의 계수 한번 보세요. 마이너스 1이네. 최고차의 계수 음수면 아래로 볼록이에요? 아니면 위로 볼록이에요?
6
위로 볼록이지. 아, 이런 꼴이네. 형상형. 이런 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x절편이 뭐라고 했어요?
2
2라고 했네. 자, 그럼 실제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 초록색 그래프를 이렇게 진하게 한번 우리 아이들도 한번 그려보세요. 자, 아시겠죠? 이런 진한 그래프. 검산되죠? 그 x절편 값이 뭐가 나왔어요? 나왔나요? x절편은 뭐가 나오지? 여기 2 나오지? 아, 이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실제로 그림을 먼저 그리세요. 그게 제일 좋은 공부 방법이다. 답만 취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아, 결국 이런 꼴이다. 실제로 마무리한다면 그림 구하는 건 했어. 자, 그 x절편 여기 2가 바로 x절편이라는 거예요. x equal 2로 적었지만 뭐 콤마 뭐 2 콤마 0이라고 쓰세요. 그리고 대칭축 방정식은 뭐다 뭐다 뭐다.
X는 2 축입니다. 그리고 y절편이라는 건, x는 뭘 대입한다? 그렇죠. Y절편 어떻게 구하냐면 이 준식에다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4랑 뭐랑 연립하냐면 x equal 0이랑 연립해. x자리 0을 대입해봐봐. 그럼 y가 뭐가 나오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4가 나오는데 이 의미는 몇 콤마 몇?
마이너스 4, 아 0, 마이너스 4.
0 콤마 마이너스 4. x자리 0을 대입했을 때 y가 마이너스 4란 얘기예요. 개념센 페이지 157쪽 2차 방정식의 해를 물었습니다. 자, 2차 함수 한번 보세요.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와 x축과의 교점이랬어. 그런데 선생님이 늘 강조하지만 x축은 y가 항상 어떤 직선이지? 그렇죠. Y가 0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다시 한번 쓴다면 이 녀석은 2차 함수, 주어진 2차 함수 보이죠? 2차 함수랑 뭐랑 연립하는 거예요? 얘랑 뭐랑 연립한다? Y축, 아니 x축. 그러니까 y equal 0이랑 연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y자리 0을 대입하면 뭐가 나와? y자리 0을 대입해봐. 뭐가 나오지? 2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2차 함수에서 어떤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X축과의 만나는 점, x절편을 구하는 과정이라는 거야. x절편을 구하는 과정이 바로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야. 알겠지? x절편을 구하는 과정이야. 알겠니? 그래서 이거 보세요. 2차 함수 한번 보세요. 2차 함수는 x축과 몇 점에서 만나요? 두 점에서 만나지. 이 녀석이 바로 실근이라는 거야. 이걸 서로 다른 두 실근에서 선생님 줄여서 다음에는 서다 두실이라는 표현 쓸 거야. 알겠지? 서로 다른 두 실근. 어? 그래서 그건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x값이 두 개가 있지 않나니? 맞지? 어? D는 어디서 나왔지? 우리 저저번 시간에 선생님 그림 공식 했었지? 이 그림 공식 유도하는 것도 충분히 시험에 넣을 수 있다.
네.
그림 공식 한번 불러볼까요? 2차 방정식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그냥 d라고 쓸게요.
2분의 마이너스 불마 루트 b제곱
D를 뭐라 부른다?
b제곱 마이너스 4.
그렇지. 이 판별식 d가 바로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이 초록색 값이 0보다 크면 만족하는 x값은 실수 두 개잖아. 맞아? 근데 d가 0이면 어떻게 돼요? 근호 안의 값이 0이 되잖아. 루트 0은 얼마예요? 루트 0은 0이 되지. 그래서 x값은 뭐가 가죠? X값은 뭐가 가죠? 중근 x는 2a분의 마이너스 b만 갖지. 이게 바로 중근이라는 거예요. 왜? D가 0이잖아요. D가 0이니까 루트 d는 0이잖아. 알겠지? 그래서 중근, 아하, 2a분의 마이너스 b만 갖는다고. 이 점 x좌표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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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라고요.
근데 d가 0보다 작으면 어때요? 근호 안의 값이 음수면 허수잖아요. 루트 d는 어떤 수? 허수가 되는 거예요. 근호 안의 값이 음수면. 야, 예를 들면 루트 마이너스 2, 이건 루트 2i잖아. 허수는 대소양음이 판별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대소양음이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판단이. 그래서 붕 뜬 x축과의 저 x절편값이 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알았지? 그래서 d의 부호로만 가지고 d가 0보다 크면 서다 두실. 아, 물론 a가 개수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a 개수 음수면 위로 볼록이다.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래서 그 편의상 알파, 베타를 할 거예요. 알았지? 중근이면 어떤 표시를 쓰냐면, 아, 그게 같다라는 표시를 좀 더 필기하세요. 알파랑 베타가 같다. 중복된 근이다. 중근이다. 이런 표시를 꼭 쓰면 됩니다. 알겠지? 이런 것들. 개념센 페이지 157쪽. 지금은 그래프를 그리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려드릴까요, 한번? 그려드릴까요? 자, 그리려면 잘 보세요. X제곱 더하기 x 좀 띄워쓰고 완전 제곱 바꾸려면 x계수 1의 반의 제곱 얼마지? 반이면 2분의 2잖아. 하지만 제곱 필요하지. 하지만 빨간색을 내가 만들었잖아. 빼기 4분의 1. 그래서 결합법칙 완전 제곱, 이 초록이를 완전 제곱 해볼까요? 그러면 x 더하기 2분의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4, 마이너스 4분의 5. 꼭지점은 몇 콤마 몇?
네.
그렇지. 마이너스 2분의 1 콤마 이 녀석이 0 되는 x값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5.
몇 사분면 위의 점이에요? 둘 다 음수면 몇 사분면? 그지?
3.
3, 4분면. 아, 대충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맞죠? 이거 y축 좀 생략할게. 알겠지?
네.
그러면 x축과 몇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 꼭지점이 3, 4분면 점이니까 양쪽으로 날개를 쫙 펴서 올라가잖아.
예.
쫙 올라가잖아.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지.
네.
아, 제일 좋은 풀이는 이거예요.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근의 개수는 몇 개? 알파, 베타에서 서다, 두실 두 개를 갖는다라고 하면 돼요.
예.
이 A는 이치를 나타냅니다. 개수. 자, 그런데 이 풀이도 참 좋은데, 근데 시간은 조금 더 걸리잖아. 그래서 나는 판별식만 이용할 거예요. 아, 근의 공식 불러볼까요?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d에서 d의 부호만 가지고 이게 실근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0개인지를 판단할 거예요. 그 d를 써볼 거야. B의 제곱, x의 개수가 b죠. B의 제곱 마이너스 4 곱 a 곱 c 1 더하기 4 0보다 커 작아?
크잖아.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D가 0보다 크므로 몇 점에서 만난다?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쓰시면 돼요.
두 점.
개념센 페이지 157쪽 2번 문제입니다. 이차함수 그래프랑 x축, x축을 y equal 0이라고 그랬지? 만약 기호로 쓴다면 중괄호 y equal 0이라 쓰면 돼. 그러면 이차함수에서 뭐가 되지? 녀석은 2차 방정식이란 말을 쓰잖아. 한글 안 적습니다. 2차 방정식에서 원래는 그림을 그려야 돼. 근데 첫 번째 풀이 그림 그린 건 조금 생략할게요. 그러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쌤이 지오지브라를 좀 이따 그려드릴게요. 판별식 D만 써보세요. D는 B의 제곱. 그래서 5제곱 마이너스 4 곱 A 곱 C 계산해봐. 25 빼기 8, 4 32가 되네. 0보다 커 작어? 작게 되네. 이므로 어떤 근?
서다 허, 서다 두허.
<laughs> 그렇지, 맞아. 서다 두 허. 맞아요. 그냥 두 허근이란 말을 쓰면 됩니다. 알았지? 실제로 한번 그림 그려볼게요. 찰칵 찍었나요? 실제로 2차 함수 y는 뭐였지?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였나요?
플러스 4.
잘했어요. 어때요? 보세요. 맨토라는 핑크색으로 이쁘게 이쁘게 그림이 어때요? 이쁘게 이쁘게. X축과 맞나 안 맞나요? 그림은?
안 만나요.
안 맞나네?
빵.
그렇지. 실근은 빵개다. 허수는 두 개, 허근은 두 개라는 표현을 써요. 자, 이런 그림을 그리지 않고 그릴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좋은 문제. 이런 문제가 계속 나옵니다. 계속. 그래서 이왕이면 하루라도 빨리 익히세요. 알았지? 평생 내 거, 내 거 하자. 개념센 페이지 157쪽 개념 체크 3번입니다. 2차 함수와 다시 x축, x축은 y equal 0, 연립이라는 표시를 중괄호 y equal 0이라 쓴다. 그럼 뭐가 나오지? 2차 방정식이 나온다고 했죠? 아, 물론 이 정도는 암산해도 암산되죠. 마이너스 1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0. 인수분해 되노? x 마이너스 3 전체 제곱 equal 0. 그래서 x equal 3 중근이라는 말을 쓴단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러면 좋았어. 두 번째 풀이는 판별식만 이용해 보자고. 판별식. D를 갑니다. x 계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 곱 a 곱 c. 6, 6, 2, 36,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부호는 마이너스 4, 9, 36. 0이 돼, 안 돼요? 0이 되지. 이렇게 쓰면 됩니다. 판별식 D가 0이므로 어떤 근을 가진다? 중근의 형태를 가진다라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근의 개수 몇 개다? 한 개라고 쓰시면 돼요. 알았지? 그럼 실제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높아요.
플러스 6x 마이너스 9. 자, 실제로 x축과 교점이 몇 개 나와요?
한나.
그렇지. 하나 나오지. 하나. 보이나요? 아, 이런 중근 형태, 중복된 접하는 형태를 중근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그래서 그걸 판별식 D의 부호로 판단할 수 있니? 있니? 라고 물어보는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건 다시 얘기하지만 계속 나오니까 이왕 할 거면 빨리빨리 해서 시험 때는 암기 과목, 다른 과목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그 3의 의미. 자, 봐봐봐봐봐봐. 요 중근 실제로 구했지? 3은 어디 있어? 라고 묻거든. 여기 있어. 바꿔 얘기하면 점으로 표현은 3,0 또는 중근 x는 3이라고 표시를 하면 어떨까? 개념센 페이지 158쪽 대표 유형 47번. 이차함수 그래프가 x축과 몇 점에서 만난대?
한 점.
그렇지. one point라는 표현을 씁니다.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중.
그 최고차의 계수가 그렇죠. 1이니까. 자, 요 좀 이따 책에 그려놓으세요. 아래로 볼록 가면서 중근이라는 표시를 한글로 안 써요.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것을 알파 equal 베타 같다라는 표현을 써요.
0.
그 중복된 근을 중근이라는 말을 쓴단다. 그 중근이 되기 위해서는 x축과 한 점에서 접한다는 것은 판별식 d가 뭐다?
0.
그렇지. 0 have to. 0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전문용어로 한정법이라는 표현을 쓴다. 이 표현은 교육과정에는 좀 사라져 있지만 어차피 당연한 거다. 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판별식 d를 한번 써보자. 자, 갑니다. B의 제곱, x계수 제곱, 마이너스 4, 곱 A, A는 x제곱 계수를 나타낸다.
1. 2.
곱 C, C는 2a가 나타내.
2.
오, good job. A제곱, 마이너스 8a. 인수분해 되네. A를 묶어내. 그럼 A 마이너스 8.
8.
이 녀석이 0이고 싶은 거예요. 그럼 A는 0, or A는 8.
0. 8.
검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필기 꼭 해두세요. 첫 번째, A 자리에 0을 use 대입해보세요.
네.
Y는 0을 대입한다. Y는 x제곱이 되잖아. 어? 많이 보던 2차 함수 아니에요? 그럼 대충 그래 되겠나? X축, Y축. 이 초록이는 우리 중3 입학할 때 배웠던 이런 2차 함수 맞죠? 이렇게 생긴 2차 함수. 녀석이 y equal x제곱. 중근을 구하란다면 뭐지? 중근은 얼마다? X는 0이다. 까지도 검사하면 좋겠어요.
2.
맞아요.
2.
두 번째, A 자리에 그럼 뭘 대입해? 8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두 번째, A 자리에 8을 대입하면 use 대입할 겁니다. 8을 대입하면 8을 대입해 보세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6.
완전 제곱이 되잖아. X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대각선 위로 곱하면 마이너스 4x, 대각선 아래로 곱하면 마이너스 4x, 두 개를 합치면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x
완전 제곱이 되네. x 마이너스 4 전체 제곱. 오, 그러면 우리 제자들이 그림, 그림, 그림을 한번 이쁘게 그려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분은 중근이 어디예요? X축과 접하긴 한데 X가 얼마일 때 0이 되지?
4.
그렇지. 이 중근 4라고 쓰는 거예요. X축 요쯤 있겠, Y축 요쯤 있겠네.
네.
검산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답은 이미 구했지만 평소에 검산하고 시험 칠 때는 검산하지 말고 바로 답만 적는 거예요. 그래서 A를 모두 구하라면 A는 빵 또는 8.
네.